안녕하세요. 일주일 잘 보내셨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탄고지 하면서 피부도 좋아졌어요. 다행이네요. 다행이네요. 예, 저도 그랬어요. 아무래도 우리 염증을 일으키는 이제 가공식품에 포함되어 있는 어떤 그 설탕이라든가 밀가루, 예, 이제 글루텐, 그리고 술, 식물성 기름, 씨앗기름 같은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이 우리 몸의 염증 수치를 굉장히 많이 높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자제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피부도 좋아지고 정신도 맑아지고 성호르몬의 생성이 활발히 잘 되고 지용성 비타민의 이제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피부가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저도 원래 막 성인 여드름도 엄청 많고 이제 목 뒤에 지루성 두피염도 엄청 심해서 머리를 짧게도 못 자르고 그랬었는데 이 식단을 하면서 좀 많이 좋아졌죠. 저탄고지 더 많은 칼로리를 섭취해도 감량이 진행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근데 사실 <laughs> 이거를 그러니까 단 일주일만이라도 경험해보신 분들은 이게 맞다는 거를 자연스럽게 알게 돼요. 특히나 좀 닭가슴살, 고구마, 야채와 같은 그런 식단을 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이게 나한테 맞구나를 알게 돼요. 그 지방을 먹고 살이 찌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지방을 이제 많이 먹으면은 지방이 이제 대사되는 과정에서 중성지방으로 다시 합성돼서 체지방으로 저장될 수 있는데, 일단 소화가 느리다고 말씀드렸으니까 그렇게까지 섭취하기도 힘들 뿐더러 탄수화물이 부족한 상태에서는 그 지방은 케톤체라는 에너지원을 생성해요. 그래서 이 케톤체는 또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통해 대사되는 에너지원이랑 다르게 몸에 쌓이지 않고 소변으로 그대로 다 배출돼요. 사용할 만큼만 사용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방은 살찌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네. 대부분 그 전문가분들은 이 calorie in calorie out 이론이라 그러거든요. 그 전통적인 다이어트에서 이제 그 섭취 칼로리, 소비 칼로리를 가지고 이제 그 체지방량의 변화를 생각하는 건데, 사실 이 칼로리에는 그 각 에너지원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이 에너지원이 신체에 어떻게 대사되는지를 전혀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만을 가지고 판단하기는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체중 감량을 목적으로 하는 다이어트를 할 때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요리를 하냐 안 하냐라고 조금 생각하거든요. 이게 왜냐면은 그 해먹는 과정에서 어떤 식재료가 좋고 나쁨을 조금 걸러낼 수가 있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돼지고기가 안 맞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어떤 야채가 나한테 안 좋을 수도 있고, 요리를 하는 과정에서 알게 된단 말이에요. 넣고 빼고 하면서. 그래서 요리를 하는 게 좀 무엇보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 요리를 하고 그 먹는 과정의 그 성취감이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 저는 크거든요. 그런 어떤 성공하는 습관을 하나 두 개씩 이뤄내는 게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작용한다고 생각합니다. 소금 많이 섭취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염식을 하라는 이유가 고혈압을 걱정하는 건데, 사실 이 전체 인구를 놓고 통계적으로 봤을 때 염분을 과도하게 섭취했을 때 고혈압을 일으킬 확률은 한 반 정도의 인구밖에 안 되고 혈압의 변화가 되게 미미하다고 해요. 이 소금의 섭취가 없어지면은 뼈에서 소금을 빼서 혈액에서 사용하거든요. 이 혈액을 유지해야 되니까 혈액에는 항상 일정 이상의 소금이 있어요. 이 혈액을 붙잡아두기 위해서 뼈에서 소금을 빼면서 그 소금, 그 나트륨만 빼는 게 아니고 우리의 뭐 칼슘, 칼륨, 마그네슘 이런 거를 다 뺀단 말이에요. 나중에는 결국에는 이제 뭐 골다공증이라든가 뼈 건강이 좀 악화가 되죠.
그리고 이제 그 상태에서는 이제 혈액 내에 그런 미네랄들이 다량 포함되게 되면은 우리가 음식을 통해서 어떤 미네랄을 섭취해도 이게 흡수가 안 되고 다 배출돼 버려요. 그래서 소금은 좀 개인적으로는 충분히 섭취하시는 게 좋고 10g, 12g 정도 섭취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정제된 소금보다는요, 제가 먹는 게 영국 제품인데 그 말돈이라는 제품이 있거든요. 말돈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말돈이, 잠깐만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저도 막 이것저것 많이 먹어보진 않았는데 요 말돈 제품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그 가을에는 사실 저는 확실히 좀 그 일조량이 줄어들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 비타민 D 합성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 이 비타민 D가 또 그 성호르몬 생산이랑 또 연관돼 있어서 이게 아무래도 좀 감정적으로 살짝 우울해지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지방을 많이 먹어야 되긴 해요. 비타민 D 합성이나 비타민 D를 흡수하는 재료가 다 지방과 콜레스테롤에서 나오기 때문에 산책 많이 하셔야 되고, 산책 많이 하셔야 되고. 요새는 대부분 사무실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햇빛을 못 본단 말이에요. 뭐 창가에 앉아 계신다고 하더라도 창가를 통해서 받는 자외선은 대부분 우리의 노화를 일으키는 자외선만 받기 때문에 창가에 계실 땐 차라리 커튼을 내리고 햇빛을 안 보시는 게 낫고 밖에서 쐬시는 게 좀 이로운 자외선을 많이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술이요? 다이어트 술? 술 자체가 일단 그 간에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간에 데미지를 주는 순간 인슐린 저항성이 나빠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거는 세포에 대한 인슐린에 대한 민감도가 떨어지는 걸 이야기하는데, 이 민감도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식욕이 남들보다 더 생기고 에너지 소비가 떨어지고 그렇게 돼요. 술은 되도록 사실 그 증류주 같은 게 조금 좋긴 하고요. 다른 첨가물이 들어간 술 같은 경우에는 간에서 알코올을 분해하기도 바쁜데 다른 첨가물도 이제 분해를 해야 되다 보니까 좀 간의 부담이 훨씬 많이 되거든요. 위스키 같은 증류주가 사실 좋긴 합니다. 저는 사실 콩을 살짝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긴 하거든요. 콩에 단백질이 풍부하긴 한데 그 밭에서 나는 고기라고 하잖아요. 동물성 단백질의 필수 아미노산과 그 콩에 있는 필수 아미노산의 함유량을 비교해 보면은 그 필수 아미노산의 비율이 콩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 저항 운동을 하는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은 유청 단백질을 섭취하게 하고 소이 프로틴이죠. 그 콩 단백질, 이제 그걸 섭취해서 비교를 해봤는데 대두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에서 성호르몬, 그러니까 그 테스토스테론의 수치를 비교해봤을 때 그 유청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보다 상대적으로 많이 떨어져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성호르몬이 떨어졌다. 좀 사실 여러 연구에서 찾아볼 수 있어요. 심지어 그 콩을 옹호하는 그 연구에서도 그 결과는 좀 찾아볼 수 있어요. 그래서 콩에는 그 식물성 에스트로겐이라고 하는 이소플라본이 다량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교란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콩을 섭취하려면은 그 발효된 식품을 섭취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전통적인 방식으로 발효된 식품, 예를 들어서 뭐 낫또라든가 아니면은 간장이라든가 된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발효하는 과정에서 이소플라본의 함량을 대폭 낮추고, 그 외에 이제 콩에 들어있는 일부 그 피트산 같은 독소들이 있거든요. 옥살산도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제거해 주니까 좀 발효된 식품을 통해 섭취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청국장이 좋은 거죠. 청국장, 예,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콩으로 단백질을 섭취하려고 하면 안 돼요. 절대로. 예. 해산물에서 살짝 걱정되는 건 이제 그 수은이나 이런 것들인데, 그 중금속이나 수은을 해독하기 위해서는 해조류, 미역 같은 거 있죠. 미역 섭취나 아니면은 고수 있죠. 쌀국수에 들어가는 고수, 그 해독에 좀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추석 명절 선물 받았어요. <laughs> 카놀라유 세트요. 이게 과거에는 카놀라유가 굉장히 어떤 건강식품으로 둔갑돼서 많이 팔렸죠. 특히 카놀라는 대놓고 GMO 농작물을 사용한 식품이에요. 그 씨앗이랑 지방이랑 분리하는 과정에 그 유기용매 헥산이 진짜 그 신체의 유독성 물질이에요. 그래서 거른다고 해도 완전히 걸러지지도 않고 오메가6나 그런 거 말고도 안 좋은 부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냥 독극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들기름은 상대적으로 다른 씨앗 기름들에 비해서 오메가3의 비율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이거를 좀 좋다고 생각하는데, 들기름의 오메가3하고 그 등푸른 생선이나 동물성 식품에 포함되어 있는 오메가3하고는 사실 좀 전혀 달라요. 이제 들기름에 포함되어 있는 오메가3는 그 알파리놀레산이라 그래서 몸의 효용도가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이 알파리놀레산을 우리 몸에 쓰기 위해서는 EPA나 DHA 같은 그런 걸로 한번 변환이 돼야 되거든요. 특히나 이제 들기름은 보통 이제 짜는 과정에서 고온에 압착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들기름은 아무래도 그 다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기 때문에 고온으로 압착하는 과정에서 산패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들기름을 그래도 드셔야 된다. 그 냉압착 방식의 그 생들기름을 드시는 게 좋으시리라 생각됩니다. 저는 이제 그 꼭 님이 그 추구하시는 아름다움이 있겠지만 그 사람 각각이 가지고 있는 매력이 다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보통 우리는 이 아름다움을 그 미디어에 노출되는 연예인이나 다른 어디에서 찾으려고 해요. 님만의 아름다움을 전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건강한 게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해요. 건강해야지 아무래도 그 생각도 건강해질 수밖에 없고, 오늘부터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뚱뚱하시거나 그러니까 비만이시거나 고도비만이신 분들은 좀 적극적으로 도시락도 싸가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제가 이 채널을 만들었던 게 옛날에 그 아침마다 가는 카페인데, 카페에서 어떤 그 누가 봐도 좀 많이 비대하신 여성분이 진짜 사람 눈 찌푸려질 정도로 엄청 엉엉 우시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서 울음을 그치시고 조각 케이크를 사서 드시더라고요. 눈물 닦으시면서. 근데 저 그게 보면서 되게 안타까웠던 게, 저분이 지금 왜 저 단계 땡기고 왜 그러는지가 보이고 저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보여가지고 인스타도 시작하고 유튜브도 시작한 거거든요. 이 채널을 통해서 다이어트가 생각한 만큼 진짜 많은 의지는 필요로 하지 않는다라는 걸 조금 말씀드리고, 그런 분들이 좀 보시고 많이 변화되는 모습을 예. <laughs> 말을 정리를 못하네요. <laughs> 추석 잘 보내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잠깐 그 가족들이랑 맛있는 거 많이 먹는다고 해서 몸이 바로 그렇게 무너지는 건 아니거든요. 추석 동안만이라도 튀김도 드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예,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들어주시느라 너무 감사했어요. 예, <laughs> 질문도 많이 해주시고, 예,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그럼 저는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굿밤하세요.